한국에서 왔습니다. 아나민 구리야, 아나민 리 송을 소개하죠. 우깟우깟딤락카송우카라카송 우깟 반갑습니다. 다시아르 라프나, 다시아르 라프나. 저는 학생입니다. 아나 떨립. 아나 립 회사 직원입니다. 아나 무왓 다푸 샤리카. 아나 무왓 샤리카. 상인입니다. 아나타지르, 아나타지르. 용무차. 리슈글, 리슈글. 네, 혼자입니다. 남. 아나 와흐디, 남 아나 와흐디. 학생이세요? 허 안타 똘립 허 안타 떠리. 몇 살이세요? 카무르카 우르 어디에서 오셨습니까? 민 아이나 안타